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27절입니다. 12절. 자녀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의 죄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됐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그의 독자들을 자녀들, 아버지들, 청년들, 그리고 반복해서 아이들, 아버지들, 청년들로 나누어 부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늘 아버지에 대해 자녀들과 아이들이며 힘에서는 청년들이며 경험에서는 아비들입니다. 사도 요한은 전체 독자를 자녀들, 아이들로 보고 연령에 따라 혹은 신앙의 정도에 따라 아버지들과 청년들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13절. 아버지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시는 분을 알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로 불리는 성도들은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태초부터 계시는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알고 있다는 것은 체험적으로 얻어진 지식, 인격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경험적으로 안다는 말을 한 것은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그리스도께서 태초부터 존재하시다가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을 부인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지식으로 얻는 구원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청년이라 불리는 성도들은 신앙이 한창 자라고 영적인 싸움이 치열한 성도들입니다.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한 예수를 믿음으로 악한 자를 이겼다고 말합니다. 교회를 공격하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힘있게 영적 전투할 수 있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이겼다는 과거 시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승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미 주어진 승리를 가리킵니다. 14절. 아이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시는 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며 여러분이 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12절에 나온 자녀들, 테크니온이란 단어는 가족의 개념이 포함된 단어이고 14절의 아이들, 파이디온이라는 단어는 훈련과 양육이 더 필요한 어린아이란 개념이 강합니다.
즉 자녀들은 자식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강조되고 아이들은 어린 제자에 대한 스승의 마음이 부각된 표현입니다. 두 단어 모두 친밀성을 나타냅니다. 요한은 성도들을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스승 같은 마음으로 부른 것입니다. 아이들에게도 아버지를 안다고 표현한 것은 아이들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에 대한 경험적인 지식을 소유해야 하고 이것이 성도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미 13절에서 말한 바를 반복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두 가지를 첨가하여 반복하고 있습니다. 강함은 청년의 대표적인 특징인데 강함의 근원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자에게는 이러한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말씀만이 사탄을 대적하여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15절. 여러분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람 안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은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사랑하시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할 때의 세상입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떠나 사탄의 통치를 받는 타락한 세상을 말합니다. 요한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대해 본서에서 23번이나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세속성은 하와 때부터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를 두게 하고 욕망의 노예가 되게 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대적해 나가야 할 대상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양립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란 우리의 마음 전체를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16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곧 육신의 탐욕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살이의 자랑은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불러일으키는 정욕을 붙잡는 것으로 세상을 사랑합니다. 육체가 원하는 욕망들을 만족시켜줌으로 사랑합니다. 눈을 통해 보이는 욕망을 추구함으로 사랑합니다. 소유에 대한 과시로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은 유혹적이고 쾌락을 줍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방황하고 양다리를 걸칩니다. 그러나 세상은 마치 소금물을 들이키는 것과 같이 만족을 주기는커녕 끝없는 갈증만을 더할 뿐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예수님에게도 이 시험은 있었습니다. 끈질기게 떠나지 않는 욕망에 대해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대적하고 사탄아 물러가라고 대적하고 쫓아내는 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18절. 아이들이여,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이 올 것이라고 여러분이 들은 대로 지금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인 줄 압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죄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사 승천하신 이후를 복음시대, 교회시대라고 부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재림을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적그리스도들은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역사의 마지막 시간을 내다보며 더욱 믿는 자들을 유혹해서 파멸시키려 합니다. 그것이 세상 끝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적대하는 사람들이라 한 것은 결정적인 한 명의 적그리스도가 아니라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지고 활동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20절, 21절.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 여러분 모두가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진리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며 또 모든 거짓은 진리로부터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기름 부음은 성령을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적그리스도를 어떻게 식별할 수 있는가? 성령이 임해 기름 부음을 받으면 참 지식을 소유하게 되어 진리를 깨닫게 되고 이단의 영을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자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선택된 소수만이 영지를 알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거짓 교사들이 그들을 가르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가 주님 안에 머무는 방법은 내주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기름 부음을 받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말씀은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말씀으로 거하십니다. 이것이 예배에서, 교회의 모든 모임에서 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함께 자라가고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는 토대가 필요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참된 지식은 언제나 관계적인 지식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서로를 아는 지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근거하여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을 통해 때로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해져서 그 말씀이 날마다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을 경험하기 원합니다.